케이바이오솔루션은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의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공식 컨설팅 기관으로 등록되어 2024년 의료기기 기업들의 FDA 510K, mdr ce 인증 추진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의료기기 기업은 케이바이오솔루션의 컨설팅 기관 번호를 입력하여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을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저희 케이바이오솔루션은 미국 컨설팅사의 외주 없이 모든 심사를 직접 진행하며 FDA 510K 컨설팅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오며 계속해서 의료기기 기업들의 컨설팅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케이바이오솔루션의 강경윤 대표는 케이바이오솔루션이 의료기기 해외 규격 인증 획득 지원 사업 공식 컨설팅 기관으로 승인되어 앞으로 의료기기 기업들의 FDA 510K, mdr ce 인증 달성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이끌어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FDA 510K MDR CRO 전문 컨설팅 기업 케이바이오솔루션.